오, 반동이 엄청 심하구나 이거. 자, 소리 들렸죠? 나오죠? 하나, 둘, 셋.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Protect the bombs.
안녕하세요, 루벵입니다. 오늘도 골드 랭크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Seconds.
오늘은 뮤트를 들고 왔습니다. 뮤트를 들고 온 이유는 저도 이제 골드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SMG를 잘 쏘는 섹시한 남자가 되어보기로 했습니다. 저의 각오를 다지기 위해 주무기는 shotgun을 들었고요. 바로 따라 나가서
Sexy.
응? 저 핑크색 뭐야? 내 매너죠. 오히려 저렇게 너무 눈에 띄는 미안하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Shotgun? SMG? Shotgun? 네, 얌전히 MP5를 들고 왔습니다. 거의 뭐 SMG랑 비슷하게 생겼죠? MP5 잘 쏘는 섹시한 남... 이 무슨 소리고? 저 제로인가? 미안하다. 야 이거 칼리가 부순 거다? 내가 부순 거 아니다 이거. 아무도 못 봤지? 내가 이거 뮤트라도 깔까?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아이, 걱정하지 마. 내가 그냥 따서 갚으면 되잖아. 그냥 죽지만 마.
Sexy.
아이, 따서 갚는다니까.
Sexy.
아, 그냥 나만 믿으라 했잖아. MP5 잘 쏘는 섹시한 남자. 오오. 아이 진짜 그거를 왜 그렇게 때려서 부수니? 그냥 뜯어내면 되잖아. 이거 무슨 소리고? 저쪽에서 들렸죠?
Sexy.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
어느새 3대2 공격으로 넘어왔습니다. 이거 부숴줘. 어? 얘들아, 이거 전기 좀 깨주지. 퓨즈를 이쪽에다가 설치하면은 전기가 깨질 것 같은데. 아, 그냥 내가 갈게. 어? 얘들아, 아니 뭐 전기는 깨고 죽든가 하지.
걱정하지 마. 내가 누구니? MP5 잘 쏘는 섹시한 남자 루벵. 그냥 나만 믿으란 말이야.
Breaching sequence activated.
자, 아까 계단 한 명 있다 했죠? 섹시. 자, 바로 따라 들어갑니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ne OpFor remaining.
섹시. 오케이, 오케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러브샷마저 섹시한 남자.
Time expired.
승패는 중요치 않습니다. 내가 섹시했는가? 오케이. 자, 인트로 때와 완벽히 똑같은 루트. 오늘의 진입로는 바로 이쪽입니다. 어어. 자, 잠깐 내려놓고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무조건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렇지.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지나가야지. 이것이 가장의 무게인가? 얘들아, 걱정하지 마. 그냥 MP5 잘 쏘는 섹시한 남자 나 루벵이 그냥 다 해줄 텐. 다시는 만나지 말자. 다음 판입니다. 자, 한번 켜주고 가만히 있을 때 날먹. 날먹은 한 번만 할 수 없죠? Super you ready. 너 특수부대잖아. 그 정도 발목 부상 아무렇지 않잖아. 라이언, 너 할 수 있는 놈이야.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자, 바로 설치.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네, 살아남았죠?
OpFor eliminated a bomb.
자, 다음은 지하입니다. 지하엔 오사죠. 어? 어? 딱 일로 와봐.
나오면 그냥 아오. 그래도 서버실은 빠르게 먹었습니다.
You have located a bomb.
히바나야, 여기 빨리 와서 여기 벽 뚫어라.
Deploying talon shield.
그렇게 1분 30초가 지나고 히바나는 내려올 생각이 없습니다. 아이고, 이거 뭐 불도 있고 한데 히바나야. 아니, 히바나는 왜 이쪽을 한 번도 오지 않는 것인가? 한 번도 오지 않았는데 왜 이놈들은 이쪽에 있는 것인가?
10 seconds left. 5 seconds.
아이고, 그렇구나. 이번 판에도 내가 가장을 해야 되는구나.
Time expired.
걱정하지 마. 어? 으억. 자, 제가 뭔가 해야 됩니다. 와, EMP3. 일단 확실한 건 상대가 골드 그 이상입니다. 살리도, 살리도. 에휴.